세 점을 각각 다음 규칙에 따라 이동시켰더니 이동시킨 세 점이 하나의 일차함수의 그래프 위에 있었다. 이때 모든 상수 A 값을 합을 구하라. 이게 뭐 세 점이 이렇게 하나의 일차함수 그래프 위에 있었다는 소리잖아요. 이게 그죠? 자, x가 y 이상이면은 xy를 좀 이동시킨다 이랬죠, 그죠? 자, 그러면 한번 이동시켜 봅시다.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같죠? 같기 때문에 여기 해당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0 빼기 0, 0 더하기 0 이렇게 돼서 이거는 0,0이 되고, 그 다음에 A13, A13인 경우는 y가 더 크죠? 더 크기 때문에 여기 해당되죠? 그죠? 바뀌네? 그러면 3,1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거를 A-라 합시다. 이거는 O-. 그 다음에 B는 4,2A 더하기 1입니다. 자, 이게 문제가 발생하네. 자, 요거는 2A 플러스 1이 어떤 경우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럼 두 가지로 나눠야겠죠. 그죠? 첫 번째, 2A 플러스 1이 큰 경우. 그러면 넘어가면은 3이 2A보다 작고, 그죠? 그러면은 순서를 좀 바꾸면은 이렇게 되고, A가 2분의 3보다 크다가 되죠. 그죠? 그럼 이게 더 큰 경우는 어디에 영향을 받습니까? 여기죠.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게 뭡니까? 2A 플러스 1,4로 바뀌죠. 1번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러면은 이 같은 그래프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 그죠? 먼저. 그럼 요 두 개 O-A-의 기울기를 한번 해볼게요. O-A-의 기울기. 기울기는 이제 3분의 1 되죠. 3분의 1 됩니다. 그러면은 또 A- 요거 뭐고 B- A- B- 해볼게요. A- B-의 기울기는 2A 플러스 1 마이너스 3분의 4 빼기 1하면 3대 되죠. 됐죠? 그죠? 그럼 이거는 2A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죠. 그러면 이 두 개가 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3분의 1은 2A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2A 마이너스 2는 9, 2A는 11, A는 2분의 11이 되죠. 됐습니까? 자, 그럼 이 범위를 이제 확인해야지. A가 2분의 3보다 크냐? 적합하죠? 2분의 11이니까, 그죠? 그럼 2분의 11 됩니다. 이거는, 그죠? 자, 두 번째 경우도 따져야지.
두 번째, 4가 2a 플러스 1보다 크면은, 자, 3이 2a보다 크고, 그러면은 2a 이렇게 되고, a가 2분의 3보다 작을 때는, 자, 4가 더 크잖아요. 그죠? 4가 더 큰 거는 저 처음에 이 되죠. 이게 해당되죠. 해당되죠. 그럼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되죠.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그러면 x 마이너스 y, 2a 플러스 1, 어디지? 요거 주죠. 요거. 4 플러스 2a 플러스 1, 콤마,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이 되겠죠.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죠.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다음 x 마이너스 y, 그죠? 플러스 1, 1이 되죠. 그럼 이거는 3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5 플러스 2a가 되죠. 됐습니까? 여기에 바로 b 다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또 해줘야지. 5하고 5 다시하고, 그죠? A 다시를 하게 되면은 3분의 1, 그죠? 똑같이 네, 3분의 1 나와서 끼고 3분의 1은, 자, 요거 하게 되면은 이제 누구죠? A 다시하고 B 다시 기울기 3-2a 빼기 3이 되죠. 그 다음에 5 플러스 2a 빼기 1이 되죠. 됐습니까? 이렇게 되죠. 3,1하고 3-2a 마이너스 3, 5 플러스 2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는 4 플러스 2a, 그 다음에 사라지고 마이너스 2a. 계산은 이제 지그재그로 해줘야지 뭐. 이런 식으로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a는 이렇게 하면은 6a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8a는 12, a는 8분의 10이니까 마이너스 4, 2, 8, 4, 4, 12, a는 마이너스 2분의 3. 자, 2분의 3보다 작자? 이것도 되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지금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뭘 구했죠? 모든 상수 a 값 합을 구했죠. 그죠? 그러면 2분의 11 마이너스 2분의 3은 2분의 8은 4가 됩니다.